유동 2명. 네, 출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KBSI는 2000년 4월 크레지오닷컴이라는 이름으로 출발한 뒤 창립 초기 2, 3년간 어수선하던 시기를 보내고 2003년 12월에 이르러서야 건전한 노사관계와 기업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사원협의회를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7년 동안 1기 박승철, 2기 황인성, 3기 강정훈, 4기 이정학, 5기 변재웅, 6기 황인성, 7기 임상호 사원대표를 주축으로 약 7기에 이르는 사원협의회 활동을 발판삼아 2011년에 이르러서야 드디어 노동조합을 발족시키게 되었습니다. 2011년 1월 초 8기 사원협의회 발족과 함께 강정훈 사원대표가 주축이 되어 KBS 미디어와의 합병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보다 안정적인 고용환경과 기업문화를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노동조합 설립을 결의하게 되었고, 2011년 1월 19일 강정훈 사우와 신지선 사우를 각각 지부장과 감사로 선출하는 창립총회를 개최하고 1월 28일자로 총 94명의 조합원이 전국언론노동조합에 가입 신청을 하고 공식적으로 전국언론노동조합 KBSI 지부 설립을 통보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언론노조 이강택 위원장님과 강성택 수석 부위원장님이 선출되신 2월 24일 열린 언론노조 제15차 정기대의원회에서 KBSI 지부가 공식적으로 설치 승인되었으며 약 한 달간의 기간 동안 내부 조직 구성과 규정 정비 등의 과정을 거치고 드디어 오늘 2011년 3월 30일 여러 내외빈 여러분들을 한자리에 모시고 역사적인 KBSI 노동조합의 출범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찾아주신 언론노조 이강택 위원장님과 또 KBS 본부 원경철 위원장님, 또 KBS 노동조합 백용규 부위원장님, 그리고 또 많이 함께 하시는 KBS 계열사 노동조합 위원장님들과 또 오늘 특별히 참석해 주신 IMBC 1대 지부장님과 또 오늘 오후에 방금 그 2대 지부장님이 선출되셨다고 합니다. 같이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2011년 2월 1월 말 드디어 KBSI에도 노동조합이 탄생했습니다. 평균 나이 34.5세 98명의 젊은이들이 새로운 도약과 출발을 위해서 한 뜻으로 힘을 합쳐 어렵고도 힘들었지만 뜻깊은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언론노조 KBSI 지부는 98명의 조합원의 노동조합에만 머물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서 있는 우리는 지금의 KBSI가 있도록 지난 11년 동안 함께했던 200명 가까운 퇴직 선배님들, 또 비정규직 동료들, 그리고 그 가족들이 흘렸던 땀방울과 희생, 그리고 회사에 대한 열정을 기억합니다.
또한 KBS 노동조합, 언론노조 KBS 본부를 포함한 KBS 그룹 계열사의 모든 조합원 선배님들과 동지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노동 현장은 물론 대한민국 언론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하시는 언론운동과 노동운동을 앞장서고 계시는 선배님들께도 많이 배우는 KBSi 노동조합이 될 것입니다. 이제 KBSI는 또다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KBS 미디어와의 합병을 바로 몇 개월 앞두고 있습니다. 세계 전역에 한류를 확산시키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영상 문화 콘텐츠 마케팅 기업 KBS 미디어와 뉴미디어 시대 인터넷 디지털 콘텐츠의 선두주자인 KBSI가 합쳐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통합법인은 분명 KBSI 구성원들에게도 큰 기회이자 도전입니다. 이에 오늘 우리 KBSI 조합원 모두는 11년 전 시작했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꿈을 꿔봅니다. 그것은 바로 몇 달 후 출범할 통합법인이 새로운 미디어 시대를 주도해 나갈 주역이자 KBS 그룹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디어 그룹, 그리고 나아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미디어 그룹이 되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지난 11년간 KBSI 구성원 우리 조합원들은 한시도 정체해 있지 않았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정진해가면서 다가오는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도약의 계기로 삼았습니다. KBSI 노동조합의 출범 역시 그 도약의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갈등과 대결을 지양하고 화합과 상생의 노동조합이 되어 노사문화의 새로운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조합원들과 마음을 열고 건강한 노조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신명나는 함께하는 KBSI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이 오늘 드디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저희 전국언론노동조합 그리고 우리 15,000 동지들은 여러분들을 든든하게 뒤에서 받치는 방파제가 될 것이다. 혹시라도 어려움에 처하는 동지들이 있다면 단 한 분이라도 우리는 그 불이익이나 그 불안정함이나 어떤 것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각오입니다. 이 KBSI 지부가 정말 눈부시게 그리고 가장 스마트한 그런 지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기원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멋지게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노동조합이 왜 필요하고 왜 만드는가? 노동조합이 없는 자리는 아마 회사만 있을 겁니다. 회사만 있는 자리. 회사의 원리는 뭐겠습니까? 회사의 원리는 관료주의, 상명하복, 성과, 효율성, 경쟁 이런 겁니다. 노동조합이 없는 자리에 회사만 있게 되면 사라지는 건 사람입니다. 인간이 없습니다. 따라서 노동조합의 논리는 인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품에 안고 키우고 다독이기 위해서 스스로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가는 길에 항상 연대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성공하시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노동조합을 출범을 축하드리면서 또 얼마 있으면 미디어와 관계를 형성하게 될 겁니다. 이럴 때 서로 우리는 노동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같이 연대를 하면서 하나씩 풀어가면 같이 못할 바가 없을 것입니다.
KBSI가 2000년 4월 크레지오라는 이름으로 창립하여 그동안 강산도 변한다는 긴 세월을 무사히 넘기고 11번째 생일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이룩한 이 모든 것이 어려운 여건에서도 묵묵히 일해주신 사원 여러분의 희생과 땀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난해에 우리가 이룩한 성과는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한 눈부신 것이었습니다. 아무쪼록 KBSI 노동조합이 회사 발전의 주춧돌이 되고 조합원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회사를 대표하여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KBSI 노동조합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로. 보다 발전적이고 힘찬 앞날을 위해 모든 조합원들의 역량과 지혜를 모아 더불어 함께하는 KBSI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행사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여러분 건승합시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